10월 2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18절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예되었던 땅 이집트에서 나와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약속한 것입니다. 시내산 언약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의 선포였죠. 사랑하는 남녀가 결혼식을 통해 인생의 동반자가 될 것을 가족과 여러 지인들 앞에서 약속하고 선포하듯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것을 온 세상 앞에 선포하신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아가고 세상의 모든 민족들 앞에서 증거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통해 온 땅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4장의 말씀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이 세 단계를 거쳐 진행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을 약속하였습니다. 출애굽기 24장 3절의 말씀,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명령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지켜 행하겠다고 한 목소리로 대답하였지요. 그렇게 시내산 아래에 이스라엘 12지파의 수대로 12기둥을 세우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언약의 예식을 거행한 것입니다. 출애굽기 24장 8절 말씀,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때 모세는 소를 잡은 피를 그릇에 담아 제단과 또 백성들에게 뿌리며 이것이 언약의 피라고 선포합니다. 사실 오늘 우리에게는 조금 거리끼고 불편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짐승의 피를 뿌리는 행위 자체가 거북스럽게 느껴지니까요. 그러나 언약의 본질을 생각하면 이 피의 의미가 중요합니다. 피는 곧 생명을 뜻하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은 대속의 피를 통해 맺어진 생명의 구원, 생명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사람이 죄로 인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선 이스라엘 역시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죄인인 것이죠. 죄를 씻기 위해서는 죄의 대가를 치루어야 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물론 소를 잡은 피가 우리의 죄를 사할 수는 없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통해 죽음의 심판을 이기었듯이 번제와 화목제의 소의 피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스라엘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세우신 잠시의 방편일 뿐입니다. 양과 소의 피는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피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죽음에서 구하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출애굽기 24장 11절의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약속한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도자들이 모세와 함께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은혜의 교제를 나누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하나님 나라에서 모든 성도들이 함께 나눌 천국잔치의 기쁨과 영광이 시내산에서 잠시 먼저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죄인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섭니다. 먹고 마시며 하나님의 임재를 함께 기뻐하고 찬양했습니다. 이것이 예배이며 하나님 나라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조차도 하나님 앞에 설 자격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를 안으셨죠. 시내산으로 올라간 모세는 40일 낮과 밤을 보내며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이스라엘을 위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들, 명령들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명령들을 기록한 돌판을 주셨죠. 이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언약이 세워졌습니다. 시내산에 모인 이스라엘 사람들 중 온전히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었던 것은 모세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구원을 얻은 우리 모두는 모세와 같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권세를 얻었습니다.
더 이상 소와 양의 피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피로 우리의 죄를 씻으셨으니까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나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내가 누구인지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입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지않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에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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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